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이 정도까지를 예측이라기보다 심한 안 되길 바랬겠죠.
턱턱 막히는 거죠, 뭐든지.
코로나19 이후 경제도
유럽처럼 봉쇄 수준의 거리두기.
금융위기 때 수준으로.
초반에는 이렇게 일이 커질 거라고는 생각은 못했고요. 저희들 모두 다 이렇게 장기화되면서 너무너무 직원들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사스부터 해서 겪었지만 뭐 장기화 되리라는 거는 뭐 대부분 사람들이 조금씩은 걱정을 했는데 이 정도까지를 예측이라기보다 심한 안 되길 바랬겠죠. 2월 한 20일, 21일, 2일 넘어서부터 이제 곧 이제 신천지 관련해서 이렇게 뭐 하여튼 꽤 큰 규모의 환자가 생기고 나서 다 허둥지둥 많이 했죠. 그 전염병에 대한 이해가 아무래도 감염병에 대한 이해가 좀 다소 부족하기 때문에 그 대응책에 있어서도 뭐 좀 혼선이 있었죠. 그래서
가까운 지인분한테 이제 감염되신 분들도 있는데 이제 초반에 걸리시는 분들 중에 학생들이나 이런 경우에는 되게 걱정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이제 집에 어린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확진이 되면 또 막 눈물도 흘리시고 나 때문에 이제 이런 애가 이런 일이 생겼다고 되게 자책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확진된 날짜는 8월 20일경이었고요. 이제 퇴원을 한 날짜는 그로부터 10일 뒤 8월 30일경쯤에 퇴원을 한 것 같습니다. 부럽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되게 억울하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저는 그때 코로나가 발생하고 나서 되게 조심하고 그랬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 코로나 걸리게 된 것도 제가 이제 일을 하다가 걸린 거라서 좀 억울하기도 하고 좀 놀라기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치료센터 자체적으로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사실 열이 많이 나거나 몸이 아프다고 하면은 뭐 해열제를 주던가 아니면 이제 링거를 맞춰서 좀 열을 내리게 하고 이런 것밖에 해줄 수 없어가지고 되게 스스로 그 아픔을 좀 버텨내야 되는 게 뭐 정신적으로나 되게 육체적으로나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아픈 사람도 고생이지만 정말 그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 의료진 분들도 진짜 고생하고 계시구나라는 거를 되게 많이 느끼고 정말 감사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 힘들지만 이제 선별진료가 저 보시면 밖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더울 땐 더울 대로, 더운 데대로 이제 이걸 걸쳐야 되기 때문에 또 아무래도 천막형이기 때문에 앞에 또 터놔야 돼서 출입을 하고 춥죠. 그래서 일단 물리적으로는 춥고 더운 거 문제고 힘들어하죠. 그리고 정서적으로 오랜 기간 노출이 되니까 많이 힘든 그런 면이 있죠.
그분들 역학조사를 할 때 처음엔 협조를 안 해주셨던 분들도 나중에는 또 협조를 잘 해주시고 그 가게 주인분들도 또 뭘 보내주시고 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열심히 한다고. 그럴 때는 또 보람도 느끼고, 그리고 확진되셔서 이제 건강하게 또 지내시는 모습 보면 또 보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아픔들이 다 해결이 되고 나서 다시 일상으로 좀 돌아갔을 때, 아, 내가 정말 숨을 쉴 수 있고 다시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고 정말 똑같은 별탈 없는 일상들을 진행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했었던 것 같고, 퇴원하고 나서는 이제 되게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 많이 감사함을 느끼게 된 그런 시간들이었었던 것 같아요. 항상 그분들은 저희 일상 속에서 항상 열심히 저희를 위해서 헌신하고 계셨다고 생각하거든요. 되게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게 없는 것 같아서 그분들도 힘내서 저희도 이제 개인 방역 잘 지키고 할 테니까 같이 종식될 때까지 잘 했으면 좋겠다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저녁에 보건소 쪽에서 전화가 왔는데 저희가 해당이 된다는 말을 듣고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네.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됐죠. 다녀간 분도 좀 피해가 아마 컸을 것 같고 저희 또한 매장이 노출이 되니까 너무 힘들었죠. 상황 자체가. 네. 아마 그 당시에 업주분들 저와 같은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내일부터 어쩌지? 이런 마음.
일단 제일 겁이 났죠. 예, 우리가 실제로 이제 거기를 들어가게 되니까. 그래도 일단 우리 역할이 예방이 최우선이고 방역 소독이 우선시 돼야 된다는 그런 어떤 사명감이랄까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방역을 직접 하는 위치에 있다 보니까 물론 이제 저희도 걱정이 됐지만 이게 애도 어른이고 노약자까지 다 걸리니까 이제 막 돌진하는 애가 걸린 적이 있었어요. 예, 그걸 보니까 정말 너무 마음도 아프고 그때 눈물까지 나는 거 한번 느꼈었어요. 소독을 하게 되면 소독약으로요, 집안이 온상 그냥 그 소독약으로 범벅이 되거든요. 예, 그걸 다 참고 소독하는데 협조도 너무 잘해주시고, 그래서 저희들도 소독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좀 막 뿌듯하고 일하기에 굉장히 좋은 마음으로 일할 수 있었죠.
큰 도움은 아니어도 좀 기운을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애기 아빠랑 저희 신랑이랑 또 상의를 해서 저희가 200잔을 선물로 좀 드렸죠. 좀 드시고 힘내시라고.
일단은 중점관리시설이나 일반관리시설들이 다 영업을 다 못하게 하거나 제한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 부분, 그 업종에 대해서 점검을 하러 나가야 되는데 당연히 저희도 나가면서 죄송스럽기도 하고 좀 무거운 마음으로 나가게 되는데 막상 정말 나가보면 업주분들이 되게 거의 울상이시고 힘들어하세요. 되게 미안하고 좀 그분들 힘들게 하는 것 같아가지고 더 그게 힘들어요, 저희도. 저희가 이제 홍보를 하는 게 가림막을 사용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테이블 사이 간격을 두세요라고 그렇게 이제 안내를 해서 홍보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업소를 나갔을 때 미리 다 돼 있는 업소들을 볼 때 아, 그래도 우리가 홍보를 제대로 했구나, 이렇게 나와서 일을 하는 게 그렇게 헛되지는 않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제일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매일 아침 이제 오픈 전 직원들 조회 시부터 저희 레스토랑이 가장 이제 안전하고 이제 위생적인 최고의 레스토랑이 되기 위해서 손님들이 이제 오셨을 때 이제 테이블이나 의자 그리고 비품 등에 대해서 이제 세정제로 소독을 하고 환기 수시로 하면서 플루건 소독을 하고 있고요. 네, 한 20, 30명 정도 되고요. 아직까지는 인력적인 구조조정을 하고 있지는 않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한 6여 년 동안 함께해온 저희 직원들과 함께 이제 앞으로의 상황에 대해서 이제 가족 같은 이렇게 합심으로 인해서 지금 어려운 이때를 조금 더 이렇게 극복해 나가려고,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절관에서 이제 한 명 임시 거주할 수 있게끔 자리를 마련했고요. 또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곳도 생활시설이 하나 있어서 거기도 한 곳에 마련하고, 또 만안구청 안에 캠핑카를 또 대여를 해서 작게 생각을 했죠. 그런데 점점점 자가격리자가 늘어나면서 호텔이라든가 그런 데를 찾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서 모든 사람들이 거부를 하는 상황이어서 확진자가 아니라 접촉자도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도 다들 거부하는 상황이라서 흔쾌히 나서는 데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알아보는 와중에 우리 사장님이 진짜 <laughs> 구원의 손길을 뻗어서 저희는 정말 흔쾌히 이쪽으로 옮기게 됐죠.
그러면 뭐 내가 이거를 다 하는데 안 할 필요가 있겠냐. 그리고 또 우리가 안 하면은 그 사람들이 어디로 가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화를 드리니까 그때 마침 몇 군데 이렇게 좀 알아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서 바로 그때 inspection 하고 들어왔죠. 저희 호텔로. 그래서 그 당시에는 뭐 사실 그렇게 뭐 처음에는 모든 사람들이 어려워했잖아요. 그 받기를. 그래 어려워했는데 크게 뭐 마스크만 잘 쓰고 또 소독만 잘 하면은 큰 어려움이 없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하게 됐죠, 그게.
이분들이 왔을 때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을 해드려야 되는지부터 관점으로 시작을 해야 돼서, 근데 그거를 또 행정력과 결합을 해서 일을 하다 보니까 턱턱 막히는 거죠. 뭐든지. 안 해봤던 일들이고, 이게 방치에 맞나? 이게 원칙에 맞나라는 또 고민도 해야 되고, 직영으로 공무원들이 직접 가서 있었기 때문에 직원들에 대한 반발도 많았어요. 밤 늦게까지 12시까지 직원들이 오는 분들을 또 맞이해서 방배정에다가 모셔다 드리고.
정말 고생 많이 했죠. 그 당시에. 없는 그런 매뉴얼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 시스템은 호텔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그 호텔은 호텔 나름대로의 그 시스템이 있는데 공무원들이야 이제 또 행정 나름대로 또 그런 걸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엄청 이 호텔을 적응을 하기도 또 어려웠을 거고, 우리는 그 행정을 하는데 왜 그게 필요한지를 처음에는 그런 부분이 많이 저기를 했었지만은 조금씩 지나면서 이해를 하게 되는 거죠, 각자가.
네, 많이 도와주셨어요. 굉장히 저희 쪽에 이해를 많이 해주시고, 저희가 막 행정력으로 갑자기 이제 호텔과 같이 일을 하려니 힘든 일이 많아서 건건이 저희에 대한 거를 요구를 하면 그걸 다 이렇게 오픈 마인드로 다 받아주셔서 일하기도 되게 수월했던 것 같아요.
소독제 및 마스크를 확보하는 그런 그 과정에 차량 소독을 실시를 해야 되겠다. 고객들을 위한 그런 서비스를 심층적으로 해야 되겠다 하는 그 마음에 1, 3회에서 5회씩 그렇게 해서 소독을 실시를 하였습니다. 특히 이제 그 취객이 승차하면서 기사님을 폭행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려움이 있었다는 그런 내용이 있어서 저희 회사에서는 기사들한테 예비 마스크를 몇 장씩 지급을 해서 그 미착용하고 타는 승객들을 위한 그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제 확산으로 가정에서 양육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아지셨고 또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제 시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장난감 나라랑 아이사랑 놀이터 놀이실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현저하게 줄어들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놀이키트를 제공하고 또 이제 드라이브 스루로 장난감 대여하는 것도 했었고요. 그다음에 부모님들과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오디오 클립이라든지 그래서 그런 새로운 프로그램들을 사업을 구상해서 시행하게 됐습니다. 아이사랑 놀이터에 원래 이용 연령이 36개월까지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연령을 좀 확대를 했어요. 가정에서 양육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만 5세까지로 잡아서 영아하고 유아로 나누어서 이렇게 놀이키트를 제공했더니 어머님들이 많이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집에서 그걸 가지고서는 또 놀이도 하시고 또 변형해서도 놀이하실 수 있었고 그래서 좋으셨다고 많이 만족해 하셨어요.
선제적 대응으로 코로나 방역에 적극 대응했음에도 불구하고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시민들께서 많이 불안하셨습니다. 확진자의 정보 공개 지침과 시민들 여러분들의 알 권리 충족이라는 이런 상충된 어려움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있었고요. 그렇지만 지금은 코로나19를 극복하기에 모두 하나된 마음으로 방역당국과 협조하는 것이 최선의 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불안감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우리 시는 온 힘을 다해 코로나19에 대응하고 있다는 점을 시민 여러분께서 믿어주시고 함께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지속되는 코로나19 상황으로 많이 지치고 힘드신 가운데서도 시민 여러분 모두가 하나된 마음으로 협조와 지지를 해주신 덕분에 우리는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이 희망이고 또 시민 여러분이 있어서 안양시가 든든하기도 합니다. 우리 함께 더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최전선에서 휴일과 주말, 주일을 잊은 채 코로나19와 사투를 벌이고 있는 공직자 여러분께 늘 미안하기도 하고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날들이지만 그래도 시민이 주인이고 우리가 시민을 잘 받들고 시민의 안전과 시민의 건강 또 시민의 복지에 대해서 더 촘촘하게 하는 것이 공직자의 사명이 아닌가 생각해서 시민들과 함께 더 살고 싶고 좋은 도시 안양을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양시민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